안녕하세요. Learning by Doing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서비스 두 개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생산성 카테고리에는 포함이 안 되어 있긴 한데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Peeps입니다. 요새 회사 메신저나 SNS에 내 프로필 이미지를 3D로 만들어 많이 추가하잖아요. Peeps도 비슷한 서비스입니다. 3D 아바타를 자유롭게 꾸밀 수 있고 다운로드도 가능해요. 한번 사용해 볼게요. 표정, 머리 스타일, 옷 등 정말 다양하게 custom이 가능하네요. 심지어 문신도 추가할 수 있네요. 대충 만들어보고 다운로드 해볼게요. 다운로드를 하려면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회원가입하고 다운로드 누르니 만든 3D 이미지가 증명사진처럼 다운로드 되었네요. 이미지 크기는 1000 by 1000이라고 하니 사용하실 때 참고하세요. 두 번째 서비스는 Tripo입니다. 이 사이트는 2D 이미지나 텍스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3D 렌더링을 해주더라고요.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한번 사용해 볼게요. 저는 피카츄를 만들어 볼게요. Prompting을 입력하고 기다리면 피카츄가 만들어지네요. 살짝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느낌이 드는데 샘플로 만들거나 필요할 때 간혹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소소하게 두 가지 서비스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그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